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이 안에 성령님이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조금 전에 함께 찬양을 불렀습니다. 마지막 그 전 찬양에 하나님께 가까이라는 그 찬양을 함께 했습니다. 그 가사가 틀려 있었죠. 하나님께 까가이. 그런데요, 은혜가 있으니까, 우리 안에 은혜가 있으니까 까가이가 가까이로, 오히려 그 실수로 인해서 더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들 은혜 충만한 삶을 살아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올 한 해를 살아가실 때 성령 충만함으로, 그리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나는 가난한 사람이요, 내가 가진 거라고는 물레와 교도소에 쓰던 밥그릇과 염소젖 한 깡통, 허름한 담요 6장, 수건, 그리고 대단치도 않은 평판, 이것뿐이요. 이것은 누가 한 말일까요? 예? 예, 제가 하지는 않았습니다. <laughs> 예, 몇몇 분이 이렇게 수근수근 하시는데요. 이 말은 1931년 마하트마 간디가 런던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가던 중 공항 세관원에게 자신의 소지품을 보여주면서 한 말입니다. 소유와 존재. 우리는 소유하는 데 관심을 둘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얼만큼 소유하고 어느 정도의 삶을 누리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수준을 판단, 결정해버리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소유를 보시면서 과연 흐뭇해 하실까요? 물론 힘들게 살아라는 말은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가진 것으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존재 자체만으로 귀히 보시리라 믿습니다. 창세기 5장 2절 말씀을 보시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께서 그들 남자와 여자에게 복을 주셨고 바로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칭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복받은 인생이 사람일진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소유함을 중요하게 여기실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다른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예쁩니다. 다른 누가 뭐라고 하든지 사랑스럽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무언가를 소유하고 많은 것을 배우고 익히고 그러했기 때문에 사랑스럽고 예쁘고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자녀이기에 사랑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존재함을 더 중요하게 보시리라 믿습니다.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주님을 소유하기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주님과 존재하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을 소유하면 그걸로 끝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존재해야 합니다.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셔야 합니다. 소유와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사랑을 소유할 수 있을까요? 만약 소유하려 든다면 사랑은 사물이거나 어떤 실체여야 합니다. 하지만 사랑은 추상적입니다. 존재 양식으로서 사랑이란 그 대상이 누구건 무엇이든 배려하고 알고자 하며 몰입하고 그 존재를 입증하며 그를 보고 즐거워하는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활력과 생동감을 증대시키게 됩니다. 반대로 소유 양식으로서 사랑이란 사랑하는 대상을 구속하며 지배함을 의미합니다. 남녀가 만나서 구애하는 동안에는 누구나 생기가 넘치고 매력적이며 심지어는 아름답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결혼과 더불어 상황이 급반전됩니다. 결혼은 쌍방에 대해 독점할 모든 권리를 부여합니다. 이제부터는 상대의 마음을 사려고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은 이제 소유하는 무엇, 하나의 재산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소유가 목적이 될 때 사랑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닌 변질되고 무감각하며 식어버린 다른 무엇일 뿐입니다. 그러나 존재가 목적이 될 때 사랑은 즐거움이고 살아있음을 느끼며 날마다 더 큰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천국 시민의 삶이라는 제목입니다. 천국을 소유하고 우리 인생을 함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천국을 살아가는 천국 시민으로서 이 땅에서 존재하는 삶은 어떤 삶인가를 나눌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은혜가 오후 찬양 예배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7장의 내용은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시작된 산상수훈의 결론에 해당되며 지금까지 소개된 예수님의 교훈과 가르침에 대한 실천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7장 15절에서 20절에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 21절에서 23절에 진정한 제자와 거짓 선지자, 24절에서 27절은 지혜로운 건축자와 어리석은 건축자를 계속적으로 서로 비교, 대조함으로써 성도들로 하여금 행함이 있는 믿음의 자세를 지니도록 일깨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을 통해 아무리 종교적으로 화려한 업적을 남기고 뭇사람의 존경을 한 몸에 받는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자신의 삶 속에서 믿음을 실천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롭고 선한 결실을 맺지 못한다면 결국 마지막 심판날에 주님께로부터 준엄한 책망과 배척을 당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주는 삶을 주관하는 주인이란 의미이며 초대교회 시대에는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적 칭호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자들은 교회의 회원으로 받아들여졌고 믿는 자들의 형제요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입술로만 주를 부르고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짓 신앙 고백을 가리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 같이 위장하면서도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아 나쁜 열매를 맺는 자들을 일컫고 있습니다. 오늘날은 힘든 것을 기피하는 시대입니다. 분명히 옳은 일인데 힘들면 피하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해야 할 일인데 피곤하니까 피하는 시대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당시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불호령을 하시는 내용입니다. 형식적인 믿음, 믿음을 가장해서 이득을 취하려는 이들, 바로 이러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말로만 하지 말고 천국 시민으로서의 인생을 살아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확실한 조건이 지금 여기 제시되고 있습니다. 입술의 고백만이 아니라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만이 진실로 하나님의 자녀이며 천국의 시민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부름으로써 자신과 하나님의 본질적인 관계 및 자신만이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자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33년의 인생을 자신의 뜻, 자신의 의사가 아니고 아버지의 뜻을 이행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을 보시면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감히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삶을 사신 것이 아니라 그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려고 살아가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주님, 주님 하지만 실제가 없습니다. 공허한 울부짖음 밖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다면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가슴이 아프실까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들어간다 하였습니다. 자신의 친형제 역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복된 사천읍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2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아멘. 그날에, 여기서 그날은 예수님의 다시 오시는 때, 즉 마지막 심판의 때를 말합니다. 그 심판의 때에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서조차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자신의 행위가 주를 위한 것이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국 시민의 삶은 입술의 고백과 외형적인 행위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통한 사랑의 실천만이 천국 시민의 유일한 자격이요 삶인 것입니다. 여기 천국 시민의 삶을 살았던 한 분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한국에 오신 최초의 선교사님들 중 한 분이었던 맥켄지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맥켄지 선교사님은 1861년 캐나다 케이프 브레톤에서 태어나 델하우지 대학과 장로교 대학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는 대학 시절에 18개월 동안 캐나다 동북쪽의 라브라도에서 개척 전도를 하였고, 목사가 된 후에는 2년 동안 목회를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한국 선교를 머리에 떠올리게 되었고, 선교 사역을 위해서 의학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는 친구들로부터 제한된 전도비를 가지고 교회 파송 선교사가 아닌 개인 자격으로 단지 열정만을 가지고 한국을 향해 떠났습니다. 그의 가슴에는 한국을 제2의 고향으로 삼고 한국인들과 같이 살다가 마지막 나팔 소리를 들을 때까지 그들과 같이 일하리라는 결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맥켄지 선교사님은 1893년 10월에 입국하여 서울에서 몇 달을 지낸 뒤 황해도 솔내로 가서 한복을 입고 한국 음식을 먹으며 다른 선교사님들과는 다른 한국 사람들과 똑같은 생활을 하며 솔내에 정착하여 헌신적으로 선교를 합니다. 그보다 먼저 왔던 캐나다 선교사인 펜위크 선교사님이 솔내 지역에 좋은 인상을 남기고 떠났기 때문에 맥켄지 같은 캐나다인으로서는 자랑스럽게 여기며 목숨을 다하여 열심히 전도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많은 고생을 하면서도 복음 사역이 잘 되어 보람을 느끼며 불철주야로 활동을 하다 보니 그만 육체의 건강을 해치게 되었습니다. 그는 무리한 사역으로 몸이 몹시 쇠약해진 상태에서 전도를 강행했다가 뜻하지 않게 일사병에 걸렸습니다. 그는 병중임에도 불구하고 타인의 도움을 거절하였고 아직 완공되지 못한 예배당 부속실에 거처하면서 5일간 고열에 시달리며 정신 착란 상태에까지 이르다가 결국 임종을 맞이하게 됩니다. 맥켄지 선교사님의 글을 준비하면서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그 3절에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함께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라는 가사가 생각이 났습니다. 천국 시민은 장소가 좋아서 사는 곳이 편해서 천국이 아닙니다. 초막에 있든 궁궐에 있든 주님을 품고 주님과 동행하면, 그리고 주님과 존재하면 바로 그곳이 천국이요 그 사람이 천국 시민인 줄로 믿습니다. 소유의 목적을 둔다면 맥켄지 선교사님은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릴 필요도 없는 귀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존재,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로 살아가니 비록 순교였지만 주님과 동행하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천국 시민은 주시면 주셔서 감사요, 거두어 가시면 거두어 가셔서 감사일 뿐입니다. 우리 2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밝히 말하되는 권위를 가진 공적 선포를 뜻하는 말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내가 분명히 말하거니와 같은 말입니다. 내가 분명히 말하거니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여기서 알다는 지적인 앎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의 앎은 사랑과 친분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예수님과 친분이 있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말하고 가르쳤지만 실제 이들의 삶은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증명되어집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구약에서 불법은 율법을 어기는 것이지만 여기서는 율법과 선지자의 완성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에 동참하지 않은 죄를 가리킵니다. 그들은 많은 일을 주님의 이름으로 행했지만 가장 중요한 사랑을 실천하지 않았던, 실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는 곧 그들이 예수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를 입지 못함으로 인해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셔서 천국 시민의 자격을 가지고 이 땅에서 천국 시민의 삶을 살아드리는 사천읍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금 소유와 존재로 돌아가겠습니다. 내가 나의 주님을 소유하겠다는 것은 마치 램프의 요정 지니를 연상시키는 것으로 이는 말이 안 됩니다. 우리는 나는 죽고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서 존재하시는 인생이 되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 위에 세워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 보아야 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땅에서 천국의 시민임을 확증하는 삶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매일매일을 살아들이시는 사천읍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21절로 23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부어주실 은혜를 사모하여 오후 찬양 예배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판단, 우리의 경험, 우리의 자아, 우리의 지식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무조건 순종을 하여 천국의 시민으로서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천읍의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피곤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함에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그 어디나 하늘나라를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실 일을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